반갑습니다. 오늘 또 저희 동영상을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예전에 제가 초기에 공부를 하던 그때의 그 경험이 생각이 나가지고 어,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혹시 앞으로도 공부하시거나 안 그러면 기에 대한 체험을 하고 기를 쓸 수 있게 되다, 된다면은 여러 가지 스스로 어떤 어, 호기심도 있고 해보고 싶은 것들이 많을 겁니다. 기를 사용해 가지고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어, 조금 조심할 것만 하면은 아주 다양하게 시험해보고 또 재미도 있게끔 자기 사고의 폭도 넓힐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되기 때문에, 아, 이런 것도 되구나, 이런 말, 어, 가능성을 알게 하기 위해서 오늘 어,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오늘 영상으로서 제가 가르, 어, 말씀드릴 것은 기의 그 기연결로 해가지고 또 기를 대사한다. 나와 상대방, 나와 또 다른 어떤 대상, 그와 연결을 하고 대사한다는 것은 주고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 상대방의 의견을 내가 받고 내가 가진 의견을 상대에게 전달하는 그런 기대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서로 기에 대해서 잘 안다면 아주 선명하게 나타나지만은 기를 잘 모르는 것 같으면은 아는 사람은 그 정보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 초기에 그래서 기인 거와 마찬가지로 제가 공부 도장으로 가다가 어, 공부하고 나오면서 제 사무실로 오면서 음, 길가에 있는 가로수, 가로수하고 기대사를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가지고 그런 호기심도 있고 해가지고 생겨서 어떤 가로수가 제법 큰 한 이 미터, 높이가 한 이 미터 정도 제법 큰 그 소나무였는데, 그 소나무를 가까이 가서 그 소나무와 기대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하면서 아주 보기도 좋고 사랑하고 남들한테, 많은 사람들한테 그 영향을 주고 공기를 정화하고 또 보기도 좋고 여러 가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 그 소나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를 대사를 하고 있던 중에 조금 있으니까 옆에 매화나무에서 저를 끌어당깁니다. 끌어당기는 기운을 느끼면서, 아, 매화나무에서 질투를 하고 있구나. <laughs> 그런 것을 저절로 느끼게 됐습니다. 그것을 뭐 그 느낌이 잘못일 수도 있겠지만은, 잘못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지만은 그것이 아주 선명하게 질투하는 어떤 감정이 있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나무와의 그 기 대사를 마치고 매화나무 나무에게 차, 그 가서 발을 끌어 옮겨 가지고 매화나무에 가가지고 쓰다듬기도 하고 또 매화나무에 대한 그 좋은 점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거를 이야기하고 마음을 주고받으면서, 그러니까 아주 좋아라 하는 꼭, 어, 아가씨 같은 <laughs> 그, 그런 여자애 같은 그런 마음을, 어, 가졌는데, 그 나무, 매화 자, 나무 자체가 그랬는지 아닌지는 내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소나무와 비교해 가지고 매화나무가 그런 감정이 있었다는 것을 오늘 그 경험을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어, 앞으로도 혹시 기를 쓰고 있거나 안 그러면은 또 기를 체험하고 체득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그런 그 시험을 해보기를 제가 권하면서, 또 조금 조심할 것은 너무 시끄럽거나 사람들이 아주 많이 다녀가지고 그 어떤 좀 시끄럽다 그럴까? 부딪힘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곳에서 기를 쓰게 되면은 기가 자칫 잘못하면 꼬이게 되는 겁니다. 기가 꼬이게 되면 나중에 그 부조화스러운 어떤 탈을 일으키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기를 쓸 때는 내 마음의 문을 여는 것과 같아 가지고, 문을 열면은 내가 원하는 손님이 올 수도 있지만은 도둑놈도 들어올 수가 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게 구분을, 구분을, 구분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함부로 문을 연다는 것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를 쓸 때는 아주 안정된 공간, 그래서 초기에는 다른 외부의 산이라든가 다른 데 들판이나 공원이라든가 이런 데 가서 하는 것보다는 자기 집안의 그 주변을 정리정돈하고 깨끗하게 청소하고 방석을 깔고 어떤 자리에 앉아가지고 공부하는 것을, 기를 쓰는 것을 권하고, 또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를 스스로 점점 키워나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탈을 일으키게 됩니다. 외부의 어떤 외기의 작용에 의해서 그렇게 내가 장애를 제거할 수 있으면은 괜찮은데 스스로 처리하지 못할 경우에는 공부해 나가는데 여러 가지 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도장이나 이런 데서는 그 기운 정리가 아주 잘 돼가 있기 때문에 다른 외부의 탁한 것들이 와도 거기서 어떤 제 기능을 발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도반들이 생활하는 공부하는 그런 도장에서는 기운이 아주 맑습니다. 그런데 간혹 그런 도장에서도 보면은 공부하는 방법이라든가 또 안 그러면은 좀 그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는 그 도장 자체가 벌써 보면은 딱 들어가 보면은 기운이 탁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그러면은 그렇게 거기서 공부하는 분들의 말씀을 들어봐도 아, 이 꼭 사이비 같은 <laughs> 사이비 같은 진실로 공부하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도 또 하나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 가지 분위기든 구조적인 거든 깨끗하게 정리정돈이 안 돼가 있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런 칠판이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지 않은 것 같으면, 막 여러 가지 낙서가 돼가 있거나 이래 되는 것 같으면 내가 필요한 것을 글을 적어도 잘 보이지 않는 이치하고 똑같습니다. 사람의 한 개인의 사고방식도 내 내면에서 아주 정리정돈이 깨끗이 돼가 있다 그러면은 누가 한마디를 한다거나 또 내가 어떤 전달한다거나 이래 했을 때 그것들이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말을 해도 못 알아듣고 이런 것은 자기 속에 사고가 정리가 안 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항상 사고도 정리정돈되어야 되고 또 자기 주변도 일터도 그렇고 주거하는 데도 그렇고 항상 정리정돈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꼭 밥 먹고 설거지 안 하는 거와 똑같이 그렇게 되는 것 같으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복잡하게 됩니다. 세균도 있게 되고 또 다음에 밥 먹어야 될 때 밥 제대로 먹지 못하게 되고 또 급하게 먹어야 되면 씻어야 되는데 씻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또 일을 다른 일을 봐야 되는 그런 서툴게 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항상 자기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정돈이 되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정리정돈이라는 말은 우리가 흔히 뭐 학교 다닐 때 정리정돈이라는 말을 아주 자주 들었습니다. 뭐 청소하고 교실 청소할 때도 마찬가지, 또 그분도 정리정돈 이렇게 쓰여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정리정돈이라는 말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은 깨끗하게 한다 이렇게 보통 표현하지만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맞습니다만은 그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는 필요 없는 것은 버리는 겁니다. 정리한다. 두어야 될 것은 두고 버려야 될 것은 버리는 것을 정리라 그러고, 있어야 될 자리에 두는 것을 정돈이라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버려야 될 거 버리고 있는 것은 그 있어야 될 자리에, 만약에 공구가 막 어지럽게 있기는 있다 하더라도 버리지 않고 있는다 하더라도 어질러져가 있으면 쓰고 싶을 때 쓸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쓰고 싶을 때 쓸 수 있도록 정리정돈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공부도 항상 정리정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공부를 하면서 필요한 것이 사무처리라는 과정을 거치면서 그 공부, 스스로 공부했는 데 대해서 정리정돈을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스스로 사무처리를 하지 못하는 경우, 그래 사무처리자를 가지고 그 위치에서 사무처리라는 것을 할 수 있는 영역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그렇게 사무처리를 할 수 있는 분에게 사무처리를 받아야 그것이 일단락 짓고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또 문제가 있는 것은 또 드러나고 그것을 해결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는 그 과정이 사무처리인데, 그래서 어쨌든 금방 말씀드린 대로 기가 아주 안정된 공간, 초기에는, 초기에는 자기 스스로 어떤 지장되는 것을 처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데서 휘둘리게 되고 또 탈을 일으키기 때문에 기운이 안정된 공간에서 공부를, 기를 쓰기를 제가 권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기연결이라든가 기대사라든가 나중에는 뭐 이것저것 해볼 수도 있지만은 초기에는, 초기에는 자기의 어떤 영역 확대에 우선하고 그 이후에 나중에 기연결이나 기대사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그 기가 아주 맑은 분들과 자기 선배 도반들이나 이런 그 스승님이나 이런 분들과 기를 연결하고 기대사를 할 수 있어서 그 좋은 기를 받을 수 있는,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는 게 좋다는 겁니다. 아주 내가 아직도 영역이 그렇게 대단하지 않은데 아주 탁한 사람, 아주 아픈 사람, 이런 사람하고 연결하면은 그 부담을 그대로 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픈 사람, 예를 들어서 흔히 하는 얘기가 위장병 전문의사가 위장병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다 그럽니다. 당연하지 않습니까? 기를 연결하게 되는데 그 위장병의 기가 내한테 연결되기 때문에 내한테 오게 되는데, 그렇다고 위장병 환자를 안 볼 수 없지 않습니까? 자기가 전문의인데. 그러면은 종일 위장병 환자들을 본다 치료하고 본다 치료를 한다 하더라도, 그럼 그런 기운을 받았다 하더라도 퇴근하거나 퇴근하기 전이나 안 그러면은 퇴, 퇴근할 때나 집에 가서 퇴근해서 집에서라도 자기의 기운을 정리정돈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런 탈을 위장병으로 내가 영향받지 받지 않게 되는 겁니다. 어떤 경우는 정리정돈하게 되면은 그런 부담 받은 거를 금방 해소되는 것도 있고, 또 한 십 일 보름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주 내 자신하고 내가 위장병이 좀 안 좋은데, 위장이 좀 안 좋은데 위장병을 그 기운을 받았을 때는 금방 해소가 안 되고 그 치료, 요거 해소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런데 요 해소되는 이 부담을 해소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위장병의 기운까지도 가져가기 때문에 내 스스로도 치료할 수, 치료되는 그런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치료를 하다 보면은 자기가 부담을 받기도 하고 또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이미 갖고 있던 그런 병이나 탈이라든가 여러 가지 안 좋은 부분도 같이 처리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받았던 그 기운을 처리해 나가면서 그 처리하는 과정에 자기의 기운이 같이 묻어가지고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치료를 한다 그러면 안 좋은 환자를 치료한다 그러면 일방적으로 내한테 받는 거 없습니다. 꼭 어린애가 부모가 엄마가 갓난애에게 젖을 주면은 일방적으로 주는 것 같지만은 만약에 애기가 젖을 먹지 않은, 않는다면은 엄마는 젖이 퉁퉁 불어가지고 아주 고통스럽고 어떻게 돼? 젖을 짜내야, 짜내야 되는 겁니다. 불편해서. 그러면은 애기가, 애기는 젖을 먹음으로 해가 배를 부르게 되고 그 애기가 젖을 먹는 거로서 엄마의 편한 안정을 가지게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일방적인 거 없습니다. 우리가 몰라서 일방적이라 그러지. 주고받는 겁니다. 주고받는 것이 있단 말이지. 그래서 주고받는다. 전에 제가 그 영상을 촬영했는 것도 있지만은 받아준다는 것은 받는 것일까요? 주는 것일까요? 묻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받아주는 거. 겉으로 보이는 것과 내면에 아기가 젖을 먹음으로 해가지고 엄마에게는 편안함과 안정을 주게 되는 겁니다. 주고받는 겁니다. 이 세상은 일방적이지 않다. 다만 그것이 일방적으로 보일 뿐이지 절대 일방적이지 않다. 상방이게 되는 겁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상방의 작용입니다. 내가 상대와 파이프를 연결해 놓으면은 그 파이프에서는 상대 것도 내한테 오지만은 내 것도 상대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치료가 되는 겁니다. 치료. 그래서 어, 기 대사, 기연결해서 어떤 그런 의미로서 알고 한다면은 자기가 정리정돈도 하고 이래 되는 것 같으면은 어떤 그렇게 큰 부담 가지지 않고 그렇게 자기가 좋은 거로서 공부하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 적힌 것처럼 구름으로 별을 일곱 번이나 가린다. 예전에 제가 함양에 간 적이 있습니다. 함양에는 뭐 도시 개발이 많이 되지 않고 또 불빛이 많지 않기 때문에 도시화되지 않아서 어, 밤 되면은 많이 깜깜합니다. 깜깜하다는 것은 결국에는 하늘의 별이 아주 선명하게 보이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주변에 밝은 불빛, 도시 그 불빛이 있는 것 같으면은 그 불빛으로 해가지고 별이 보이고 싶, 보이지 않는, 그게, 어, 별의 밝기가 그렇게 많이 밝지 않은 것은 잘 안 보이게 되는 겁니다. 아주 밝은 것만 보이기 때문에 별이 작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산이라든가 이렇게 가는 것 같으면 주변에 도시의 그 어떤 그 불빛이 없기 때문에 아주 깜깜하기 때문에 그 별을 아주 훨씬 더 많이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물론 하늘이 맑아야 되는 것도 있지만은 적어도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작은 불빛도 금방 보이게 되는 이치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기를 쓰면서 어, 보통 그 촌에 가면은 전부 다 일찍 잠을 자기 때문에 도시에서 생활하던 사람들은 촌에 가는 것 같으면은 계속 잠을 늦게 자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은 잠자리 들어가 잠을 자고 있는데 그 뒤척이면서 계속 있을 수도 없고 해가지고 제가 일어나서 마당으로 나왔습니다. 마당으로 보면 하늘의 별이 아주 반짝반짝거리면서 밝게 빛났습니다. 참 하늘 참 맑고 저 별빛 보기 좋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보니까 하늘에 대각선 방향으로 대각선으로 해가지고 한쪽에는 구름이 꽉 끼어가지고 별이 하나도 안 보이고 또 나머지 한쪽에서는 아주 구름 한 점 없이 별이 반짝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름하고 아주 제법 거리가 먼, 먼 내가, 어, 그 별을 다시 눈을 감거나 다시 고개를 돌리고 보더라도 내가 다시 그 별을 볼 수, 확인할 수 있는 조금 밝기가 강, 밝은 별을 하나 선택을 해가지고 저 별을 이 구름하고는 거리가 제법 있지만은 구름으로서 구름을 뭐 만들든가 여기 있는 구름을 끌어당기든가 해가지고 이 별을 가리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운을 썼습니다. 이 별을 구름으로서 가리게 하겠다 그러면서. 그래서 길을 쭉 서니까 한 십 분 정도? 십 분, 십 분, 뭐 십오 분 넘지는 않았었는데 그 정도 십 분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어디서 구름이, 구름 있는 덩어리 있는 데서 오는 거는 못 봤는데 어디서 구름이 모였는지 구름이 만들어져 가지고 제가 선택했던 그 별빛을 구름으로서 가리게 됐던 겁니다. 아, 이게 참 우연이겠지. 내가 못 봤던 구름이 있거나 주변에서 흩어져가 있던 구름들이 모여가, 뭐 흘러가면서 모여가지고 그럴 수 있다. 그래서 저 구름을 벗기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구름을 벗기는데, 그 별에서 구름을 벗기는데 기운을 쓰게 됐습니다. 기운을 쭉 그냥 쓰게 되니까 한 십 분 정도 있으니까 그 구름이 어디로 가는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게 이쪽 뭐 구름 많은 쪽으로 흘러가는 그런 것도 보지 못했었으니까 그래서 싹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 별을 같은 별에서 그 별을 또다시 제가 구름을 구름으로서 그 별을 가리겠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또 기운을 쭉 썼습니다. 한 십 분 정도 지났을까? 또 아까처럼 어디서 구름이 왔는지도 모르게 또 구름으로서 그 별이 가리게 되는 겁니다. 아, 이것도 뭐 또 우연이겠지. 중복된 우연이겠지. 그럴 수도 있지만 하늘이 넓으니까. 그래서 또 그것을 벗기겠다 그러면서 기운을 썼는데 한, 한 십 분 정도 지나니까 구름이 싹 사라지고 아주 그 별이 반짝 빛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고 또 똑같이 뭐 그래도 제가 용납이 허용이 안 됐습니다. 그것이 우연이기 때문에, 우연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같은 별, 다른 별 같으면 또 뭐 다른 별에서 우연이 있을 수 있으니까 또 같은 별을 구름으로서 또 가리겠다. <laughs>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하니까 또 구름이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그 별을 구름으로서 가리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열고 닫고 이것을 일곱 번이나 하고 나서야 그때서야 아, 되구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구나. 그거 알고부터는 그 이후부터는 그런 장난을 안 쳤습니다. 된다는 걸 어떻게 하면 된다는 걸 알, 알았기 때문에 그와 내가 서로 통하고 내 마음을 쓰고 그것을 기로서 에너지 작용시키고 또한 거기서 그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지는 이런 기의 작용을 어떻게 하면 된다는 그 메커니즘을 알았기 때문에 더 이상, 더 이상 뭐 똑같은 거 그렇게 할 의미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로서는 뭐 핸드폰이 나오기 전이라 가지고 핸드폰 나오기 전이라서 그 사진을 촬영하고 이래 이렇지 참 못했던, 예전에는 그런 경험을 참 많이 하면서 자료로 지금 정도 되는 것 같으면 그런 자료를 남겨서, 남기기 위해서 금방 촬영하고 뭐 이래 하겠지만 예전에는 그런 촬영을 한다는 것이 항상 카메라 갖고 다녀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참 항상 그 갖고 다니는 어떤 그런 그 준비가 안 돼가 있고 이래 놓으니까 그런 걸 자료로서 참 아까운 자료인데도 불구하고 자료가 없어가지고 그런 거를 안타까움을 항상 많이 가집니다. 혹시 어, 앞으로 그런 기회를 가지고 그렇게 시험한다면은 되고 안 되고 그것보다는 우선은 사진을 먼저 찍고, 찍고 나서 또 어떤 결과 나왔을 때 찍고 이래 되는 것 같으면은 아주 그 자료가 유용하게 쓰여지리라고 보고, 또 그 나중에 후학들도 그런 동영상을 자료로서 본다면은 아주 좋은 공부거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아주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우리의 사고를 넓힐 수 있는 것, 아, 이렇게도 되구나, 그렇게 인식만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아주 대단한 것입니다. 또 혹시 모릅니다. 실제로 아주 중요한 곳에 쓰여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떤 어, 제 도반이 유럽 여행을 갔다가 열차, 유, 유럽에는 워낙 뭐 강도라든가 소매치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많으니까 무비 카메라가 그 당시에 비디오 찍는 카메라가 그렇게 흔하지 않았을 텐데 그것을 갖고 가는데 그것을 강도에게 뺏겼는데 <laughs> 목숨까지도 위험했던 겁니다. 그래서 열차에서 화장실에서 따로 돌아가지고 이제 그렇게 됐는데 가까이서 이제 가방은 이제 그 항상 놔두면 안 된다는 얘기를 듣고 자기가 갖고 있었는데 어깨 메고 있었는데 같이 따라 돌아가지고 칼을 들고 위협을 해서 그것을 가방에 카메라 뺏기고 그랬는데 목숨까지도 위험한 그런 상황에서 그 짤, 작은 화장실 공간에서 열차 안에 화장실 안에서 기를 서게 됐던 겁니다. 상대방은 기를 서는지 안 서는지도 모르지. <laughs> 손을 들고 손을 들고 기를 섰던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주 절박한 상황이었지요. 그 화장실 속에, 화장실 안에서 그 강도가 잠이 들었답니다. <laughs> 그 짧은 시간에. 그래서 잠이 드는 걸 보고 경황도 없이 카메라를 챙길 그런 뭐 이유도 없이 바로 나와가지고 다음 칸으로 가가지고 다음 정거장에 바로 내렸다 그래요. 실제 그렇게 됩니다. 절박하면 절박할수록 그런 거를, 그런 현상을 쓸 수 있는데 또 자기 영역만큼 나타나게 되고 또 그것을 기를 쓸 수 있어야 가능한 겁니다. 상대에게 기를 쓰겠다는 내 마음을 가지고 쓸 수 있을 때 그런 작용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laughs> 오늘은 그렇게 뭐 중요하지도 않은 인식 한번만 하는 것만 한번 보더라도 금방 인식을 확대시킬 수 있는 그런 이야기, 뭐 그렇게 재미있었다고는 생각 안 드는데 좀 재밌는 이야기를 하려고 오늘은 했었는데 그렇게 뭐 크게 재미있다거나 이렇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가능하다. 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혹시 기를 쓰실 수 있는 분은 직접 한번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그것이 될 때까지 내가 꼭 하겠다는 일념을 가지고, 안 되면 아이고 말지 이런 것이 아니라, 그러면 아예 시도부터 안 해야 되고, 그러면은 또한 기의 작용은 위축돼 가지고 더 이상 안 갑니다. 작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반대는 의심입니다. 의심하게 되면은 믿음에서 일어나는 기적조차도 의심에 의해 가지고 그것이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강하면 강할수록 기적이 일어나는 이치입니다. 그 기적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그 믿음이 그만큼 강하, 믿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든 또 내가 쓰고 있는 이 기라는 것은 특히나 그 믿음에서 이어져 나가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영상 촬영해서 긴가민가, 혹시 안 보셨던 분들은 긴가민가라는 그 제목을 찾아가지고 한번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긴가민가, 거기서 일어나는 어떤 작용들이, 어떤 작용들이 일어나는지 그래서 내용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음, 이런 작용들은 기를 쓴다는 것은 가장 우선되는 내가 믿음에서 일어나는 작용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기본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기를 쓴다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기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작용이 있습니다. 스스로 축과 저절로 축. 그래서 어 다음 나중에 기회 되면은 기에 대해서 아주 선명하게 나름대로 볼 수 있는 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뭐, 아, 참 해야 될 것도 참 많습니다. 실제 이 동영상으로서도 기로서 직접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에게 제가 기를 직접 방사를 해가지고 화면으로, 컴퓨터 화면으로 보시면서 컴퓨터나 핸드폰을 보면서 실제 기의 작용이 본인에게서 작용될 수 있는 것을 있다는 것을 제가 나중에 실제 체험할 수 있도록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그런 것도 그렇고 참 여러 가지 해야 될 것은 많은데, 많은데 금방 그런 것들이 이룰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영상을 계속 올리는 것도 그런 전초 과정과 같은 겁니다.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그런 어떤 전반적인 지식을 습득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하기 위한 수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로서 여러 가지 주고받을 수 있는 에너지, 주고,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또 에너지 속에는 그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분리하면은 정보와 에너지로서 분리할 수 있지만은 그것이 에너지 속에는 그 정보가 포함돼 가지고 그 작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 기를 쓰면서 점점 그런 메커니즘을 스스로 좀 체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기를 모르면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고 댓글로 올려주시면은 어떤 경우는 제가 가르쳐야 될 분도 있고 또 가르치지 않아야 될 분도 있고, 그것은 점검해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음, 가르칠 수 있다면은 뭐 정확한 시간을 정해 가지고 같은 시간에 제가 여기서 작용을 하고 상대는 뭐 개인적으로 뭐 동, 그 영상 통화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래 가지고라도 실제 기가 작용될 수 있고 상대가 체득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기의 작용에 대해서, 기를 쓰는 데 있어서 연결하고 그 대사하는 작용을 일으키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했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